안녕하세요. 탁송박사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토요일이고요. 현재 위치는 동탄의 중리저수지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가 기흥씨씨하고 상록씨씨가 있어서 여기 등산하는 분들도 많아서 주말에 콜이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아는 지인분하고 차 한 대 끌고 여기 넘어왔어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지금 두 시부터 콜이 계속 나오곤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중동 중리저수지에서 광교 이편한 세상 사만 원짜리 잡았고요. 이거 삼만 원부터 올라온 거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 돼서 잡았습니다. 시간은 삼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, 여기 도착지가 그 광교 카페거리 바로 앞쪽이라 가면은 거기서도 콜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목표는 그냥 어차피 오늘은 다 대리잖아요. 대리로 한 두 시까지 해서 이십오만 원 이상 목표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오늘 출발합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삼십삼 분입니다. 여기는 지금 광교 이동 카페거리 근처에 지금 벤치에 앉아 있고요. 오늘 날씨 엄청 덥네요. 첫 번째 콜 차에 딱 타니까 뭐 비닐하우스예요. <laughs> 완전히 너무 더워서. 그래서 손님 에어컨 바로 틀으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에어컨 틀고 왔고요. 뭐 벌써 엊그저께까지 막 밤에 쌀쌀했는데 낮에 에어컨을 벌써 틀어야 되는 이제 상황이 오네요. 금방 여름 올 것 같습니다. 여기 광교도 주말 낮 시간대 콜 괜찮게 나와요. 전 여기서 그냥 솔직히 이만 원짜리는 그렇고 이만 오천 원, 삼만 원짜리 이런 거 근처 가는 거 뭐 분당, 뭐 수원 시내, 동탄, 뭐 안양 더 멀리 가는 거 주면 좋은데 없으면은 근처 가는 거 탈 거고요. 첫 번째 손님이 오늘 공이 잘 맞으셨나? 어, 커피값이 아니라 식사하라고 식사비 챙겨주셔서 오늘 출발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콜 대기 들어갑니다. 현재 시간 세 시 오십팔 분입니다. 두 번째 콜 잡았고요. 여기 근처에 잡았습니다. 여기 광교 아비뉴 프랑 건물에서 오산 부산동 자이아파트 가는 거 잡았어요. 금액은 사만 원이고요. 오산동까지 한 삼십 분 걸릴 것 같네요. 오산동 도착하면 버스 시간 보고 동탄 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. 오산 부산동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네 시 사십사 분입니다. 오산 부산동 도착했고요. 여기서 버스 검색하니까 제일 빨리 오는 게 오산 시청 앞에 우남주차장 가는 거 한 오 분 있으면 오거든요. 동탄 가는 거는 시간이 안 맞아서 동탄으로 못 올라가고 오산 우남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여기가 오산시청 앞 우남이고요. 위로 가면 여기가 장지동, 송동 이쪽이랑 가깝거든요. 아니면은 아, 요후에 장지동 훈장골 있는데 훈장골로 한번 걸어가 볼까요? 장지동 한번 콜 노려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십팔 분입니다. 콜 하나 타고 넘어왔고요. 아까 장지동에 마땅히 대기할 데가 없어서 버스 타고서 동탄역까지 올라왔습니다. 근데 동탄역 앞에 와서 배고파서 식사를 딱 시켰는데 제 바로 앞에 건물에서 보정동 사만 원짜리하고 수원신동 삼만 오천 원짜리가 뜨는데 밥을 주문해서 어떻게 갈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거는 못 가고 지금 반송동 북광장 오는 거 이만 원짜리 하나 타고 지금 넘어왔습니다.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사 분입니다. 콜 잡았고요. 여기 동탄 북광장에서 수원 인계동 가는 거 삼만 오천 원짜리 법인콜로 잡았습니다. 인계동까지는 이십 분 걸릴 것 같고요. 도착해보고 인계동 콜 상태가 안 좋을 거거든요. 이런 시간이라. 봐서 영통 쪽으로 넘어가던가 일단 도착해서 상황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육 분입니다. 여기는 인계동 나혜석거리에서 콜 하나 잡았고요. 수원 송죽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았어요. 십오 분 정도 걸릴 것 같고, 송죽동도 가면 거기 뭐 야구장도 있고, 오늘 케이티가 야구를 했나 모르겠네. 그 만석공원 그쪽에서도 콜 잘 나오거든요. 송죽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십 분입니다. 여기 영화동에서 콜 하나 잡았고요. 용인 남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금액은 사만 원인데 착지가 조금 안 좋네요. 시간은 한 삼십 분 정도 걸릴 것 같고요. 남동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. 용인 남동 도착했고요. 여기 착지가 조금 외지긴 한데 저 이제 여기서 요 밑에 내려가면 용인 시내 나가는 버스 다녀요. 아니면 여기서 조금 내려가면 여기 천리 여기 은하삼 씨씨 앞쪽에서도 콜 좀 나오거든요. 봐서 은하삼 씨씨 쪽으로 내려가던가 용인 시내로 가던가 일단 좀 내려가서 버스 시간하고 상황 보겠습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칠 분입니다. 여기는 이동읍 송전리고요. 아까 은하삼 씨씨 앞에 갔다가 한 삼십 분 정도 있었는데 차는 한 열 몇 대 있었는데 다 미리 예약으로 불러놓은 손님들이라 콜을 못 잡았어요. 그래서 송전리로 버스 타고 들어왔고요. 여기서 콜 하나 잡았습니다.
송전리에서 역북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았고요. 역북동까지는 십오 분 걸리고 여기 명지대학 먹자 부근이라 역북동 가서 다음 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십이 분입니다. 역북동 도착해서 바로 잡았네요. 역북동에서 동탄 반송동 가는데 착지가 그 남광장 바로 밑에 있는 아파트거든요. 금액은 티맵으로 삼만 이천 원이고요. 이십오 분이면 갈 것 같습니다. 반송동으로 넘어갑니다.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삼 분입니다. 현재 위치는 동탄 남광장 바로 앞이고요. 오는 길에 용인 김량장동 한번 내려드리고 오느라고 조금 시간 오래 걸렸습니다. 경유비는 그냥 알아서 달라 그랬어요. 그랬더니 <laughs> 만 원 주더라고. 만 원 더 받았습니다. 오늘 그래도 첫 콜 골프 치신 분부터 팁 받아서 오늘 팁발이 좀 있어요. <laughs> 오늘 조금 받았습니다, 팁을. 이거는 경유라 팁은 아닌데 아무튼 오늘 부가 수입이 좀 있네요. 지금 동탄에 남광장하고 북광장에 기사님 한 칠십 명 정도 있어요. 로지도 지금 기사수 육십이 명 찍히는데 로지보다는 카카오 기사가 좀 더 많잖아요. 한 칠십, 팔십 명 있는 것 같고요. 이제 시간도 어느 정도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수원 쪽 나가는 거 있으면 하나 타고, 아니면은 동탄, 이동탄 넘어갔다가 뭐 일동탄 다시 오고 이런 거, 동탄 관내콜 있으면 타고요. 이제 멀리 가는 거는 강남 쪽 아니면은 굳이 멀리 가는 건 안 타고 그냥 시내콜 타면서 기본 매출은 했으니까 한두 개만 더 타고 들어가던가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열한 시 구 분입니다. 동탄 북광장에서 수원 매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금액 이만 오천 원이고요. 매탄동까지 십오 분 걸리네요. 인계동하고 좀 가까운 매탄동이니까 매탄 넘어가서 인계동에서 동탄 들어오는 거 하나 잡고 들어오면 어느 정도 좀 오늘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. 매탄동으로 넘어갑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팔 분입니다. 인계동 나혜석거리에서 동탄 반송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. 금액 이만 오천 원이고요. 한 이십 분 걸릴 것 같습니다. 인계동에 콜은 많은데 아시죠? 인계동은 갈 거 진짜 하나도 없는 거. <laughs> 일단 좀 반송동 넘어가서 오늘 이따가 두 시 넘어서 좀 아는 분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들어가 보고 동탄 시내콜 탈 거 있으면 한두 개 타던가 하고요. 없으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던가 하겠습니다.
토요일 마감하겠습니다. 오늘은 첫 콜을 동탄의 중동의 중리저수지라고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. 거기 골프장 앞쪽에 장거리 좀 잘 나오는 데거든요. 근데 지난주에 고매동 갔다가 콜이 없어서 죽어서 오늘은 중리저수지에서 첫 콜 스타트 했습니다. 첫 콜 두 시 삼십 분 시작해서 그냥 주는 대로 막 탔어요. 막 타고 마지막 콜 운행한 게 인계동에서 반송동 들어오는 거 타고 동탄 오니까 한 열두 시 사십 분? 삼십 몇 분 됐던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오늘 대리만 총 열 콜 탔습니다. 총 열 콜 타서 운행거리는 백사십이 킬로미터고 통행료는 없고 오늘 매출이 삼십만 칠천 원이에요. 토요일 같은 경우가 이제 금요일은 투잡기사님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제일 힘, 전 요즘 금요일이 제일 힘들어요. 근데 토요일은 이제 먹자 상권도 콜 나오고 이제 주말에 집들이나 이제 가정집에서 이제 모임하시는 분들이 콜이 있어서 토요일은 어디 가나 그냥 꾸준하게 일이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뭐 두 시 정도에 아는 분들하고 식사 모임이 있어서 오늘 그냥 두 시 삼십 분 첫콜 타고 동탄에 들어온 게 열두 시 한 삼십 분, 사십 분이니까 한 열 시간 정도 일했네요. 열 시간 일해서 삼십만 원 매출 넘겼으면 뭐 충분히 만족합니다. 그리고 이제 날이 따뜻해져서 오늘도 운행하다 보니까 열 건 운행 중에 골프 치신 분이 여섯 팀이더라고요. 이제 골프도 필드에서 치신 분도 있고 한 분은 스크린에서 <laughs> 치셨더라고요. 필드를 못 나가시고. 그래서 주말은 이렇게 골프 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아요. 주말에는 좀 편하게 주는 대로 탄다고 생각하시고 저녁 때 나오시는 분들도 오후 한 두 시쯤부터 토요일은 좀 일찍 나와서 조금 일찍 들어간다는 생각으로 나오시면 매출 올리기가 조금 더 쉬우실 겁니다. 저는 마감하고요. 일요일 푹 쉬고 월요일날 오전에 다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